네, 안녕하세요. 마케팅의 본질을 이야기하는 곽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우리가 퍼포먼스 마케팅을 그동안 운영을 하면서 어, 광고 성과가 잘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광고 성과가 좋지 않은 경우에 아, 이 광고 매체는 별로 효과가 없어, 효율이 별로인 것 같아 라고 광고를 그냥 이제 꺼버리게 되는데요. 그게 이제 과연 광고 매체 자체의 문제인지 혹은 우리 제품이나 브랜드에 대한 문제인지를 명확하게 식별하지 않고 어, 지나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현재 광고 매체를 운영하면서 성과가 안 나올 때 어, 이게 어디에서 문제가 있는 걸까, 그리고 어떻게 개선이 가능할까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광고 매체를 운영하면서 어, 비용을 지불할 때 어, 적용받는 기준이 클릭당 비용이라고 하는 씨피씨라는 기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씨피씨가 보통은 사용자 한 클릭당 비용을 의미를 하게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제가 에스엔에스 광고를 운영하는데 한 클릭당 오백 원인 매체에다가 광고를 운영한다라고 예를 들어볼게요. 그럼 여기서 사용자 유입이 예를 들어서 백 명이 들어왔다. 그러면 얼마죠? 오백 원 곱하기 사용자 백 명이 되는 거다 보니까 총 비용은 우리가 광고비로 지출한 오만 원이 되겠습니다. 그죠? 광고비는 오만 원이다. 자, 그래서 이제 저희는 오백 원으로 백 명의 사용자를 데려와서 오만 원의 광고비를 지출한 셈이 됐습니다. 어, 그러면 사실 이제 사용자들이 백 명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다 구매를 하는 것은 아니죠. 그쵸? 모든 사람이 구매를 하지 않고 보통 한 명에서 두 명 정도가 구매를 한다라고 가정을 들어보겠습니다. 일에서 이 퍼센트의 사용자만이 구매를 하고 그들은 한 명에서 두 명 정도의 사용자일 것입니다. 그럼 이들이 구매를 했을 때 구매하는 제품이 이제 객단가가 중요하게 되는데요. 구매하는 제품의 단가 자체가 평균 단가가 예를 들어서 팔만 원짜리를 구매한다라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상품을 팔고 있는데 이 상품 가격이 팔만 원짜리를 팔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한 명에서 두 명의 사용자가 팔만 원의 제품을 구매를 했을 때 평균 기대 매출은 이제 한 십육만 원 정도라고 예를 가정을 들어볼게요. 두 명 정도가 다 구매를 해준다고 하면은 기대 매출은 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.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는 오만 원의 광고비를 써서 십육만 원의 매출을 이제 도출한 셈이 되는 거죠. 그렇게 따졌을 때 우리가 흔히 부르는 ROAS라고 하면은 광고비 투입 대비 산출 삼백이십 퍼센트를 달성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사실은 광고비 대비해서 매출이 세 배수 이상 나왔기 때문에 어, 그래도 괜찮은 그런 광고 성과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사실 이렇게만 진행이 되면 너무 좋지만 현실 마케팅 환경에서는 조금 힘듭니다. 왜냐하면 일단은 이 클릭당 비용 자체가 오백 원으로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. 경쟁이 이제 심한 경우에는 몇천 원까지도 올라가기 마련인데 보통은 한 천오백 원 정도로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. 그렇죠?
그러면 오백 원이 아니라 천오백 원으로 저희가 한 명을 데려왔을 때 백 명의 사용자를 데려오게 되면 오만 원이 아니라 십오만 원의 광고비를 지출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십오만 원 써서 우리가 백 명을 데려와서 이 중에서 고작 한 명에서 두 명 정도가 전자상거래 전환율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우리가 십육만 원의 총 매출을 내더라도 이렇게 광고비 지출액이 커지는 경우에는 로아스가 훨씬 더 줄어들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. 이렇게 되는 경우가 로아스는 이제 삼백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한 백육 퍼센트 정도, 광고비랑 거의 이제 유사한 금액의 이제 매출을 발생하는 정도에 어, 그치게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자, 우리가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건 그거죠. 우리가 판매하는 이 제품 자체가 팔만 원짜리입니다. 팔만 원짜리겠죠. 그러면 우리가 지금 데려오는 고객은 천오백 원을 주고 데려오고 있어요. 그럼 사실 우리가 판매하는 제품의 이 단가 자체가 이 클릭당 비용하고 견주어 봤을 때, 또 그들의 전자상거래를 적용을 했을 때 감당이 가능한 수준인가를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. 그죠? 근데 지금 자체 시나리오로는 광고비 회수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클릭당 비용이 적절하게 지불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없겠죠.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, 첫 번째로는 이 씨피씨를 어떻게 해야지 낮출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. 클릭당 비용을 어떻게 낮출 수 있을까요? 광고 소재의 클릭률을 훨씬 높여서 지금 일 퍼센트 나온다면 클릭률을 이 퍼센트, 삼 퍼센트 그 이상 나오는 소재를 만들어서 광고 시스템 상에서 이 클릭당 비용 자체가 조금 더 저렴하게, 어, 입찰이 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런데 업종에 따라서 이제 경쟁이 심한 광고 업종 같은 경우에 뭐 교육이나 이커머스 같은 경우에는 클릭률이 잘 나와도, 소재 클릭률 잘 나와도 클릭당 비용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씨피씨 자체를 소재를 바꿔서 떨어뜨릴 수 있지만 그렇게 해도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경우에는 두 번째로 이제 고민을 해야 될 게 이 전자상거래 전환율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지금은 우리가 백 명이 들어오면 한두 명 정도 구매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 전자상거래 전환율을 오에서 십 퍼센트 그 정도로 더 올릴 수 있을까를 고민할 필요가 있겠죠. 전자상거래 전환율이 올라가려면, 어, 이탈되는 고객을 더 설득하기 위해서는 다른 혜택이라든지 혹은 상세 페이지에 대한 컨텐츠 자체가 조금 더 탄탄하게, 어, 보강이 돼야겠죠. 그래야지 전자상거래 전환율을 올릴 수 있다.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같은 천오백 원을 데려오더라도 이게 일에서 이게 아니라 오에서 십 퍼센트라고 해보겠습니다. 백 명 중에 다섯 명에서 열 명이 산다 라고 만약에 개선이 된다라고 하면은 요 매출 자체도 다섯 배 정도 올라가는 거죠. 그러면 팔십만 원인가요? 팔십만 원 정도. 전자상거래 전환율을 높이면 비싼 가격에 손님들을 데려오더라도 이 매출 자체가 개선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ROAS 자체는 거의 한 네 배수 이상 올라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는 이 전환율 자체를 올릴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해보셔고요. 자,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이 클릭당 비용 자체도 쉽게 떨어지지가 않고 이 전자상거래 전환율 자체도 올리기가 힘들다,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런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이 제품, 이 제품에 대한 단가 자체를 조금 더 비싼 걸, 조금 더 가격이 더 나가는 거를 구매를 할 수는 없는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. 왜냐면 제품 객단가를 보통 지금은 팔만 원이라고 저희가 되어 있긴 하지만 이, 삼만 원짜리를 가지고 광고를 보통 걸어놓게 되면은 이 클릭당 비용 자체는 보통은 다 다르지만 오백 원, 천 원 정도로 형성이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객단가가 너무 낮은, 낮은 경우에는 이 씨피씨를 더 낮출 수도 없고 이 전환율을 더 올릴 수도 없고 어, 이 광고를 적용하는 게 큰 의미가 없는 상황이 어, 발생이 되게 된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씨피씨를 낮추는 방법, 전환율을 올리는 방법에서 더 이상 광고 성과가 개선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여러분께서 판매하고 계신 제품 자체가 어찌 보면은 객단가가 너무 낮아서 광고로서의 어떤 수익을 내기가 적합하지 않은 그런 제품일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좀 이해하시기 쉽도록 설명을 제가 드려봤는데, 조금 더 그냥 쉽게 제가 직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, 저희가 이제 클릭당 비용 자체가 오백 원입니다. 예를 들어서. 그리고 사용자가 백 명이 들어왔습니다. 그쵸? 그러면 광고비 자체가 오만 원이 나간 거죠. 그쵸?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ROAS 목표를 광고비 대비 두 배를 잡아놓는다고 하면 매출 목표는 십만 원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이 십만 원을 가지고 저희가 주문건을 몇 건을 만드느냐에 대한 부분이 필요한데, 아까 제가 전자상거래 전환율은 일에서 이 퍼센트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그럼 결국에 한 명에서 두 명이 구매를 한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적어도 저희가 이 십만 원의 매출을 만들기 위해서는 제품 객단가가 오만 원 정도짜리는 팔아줘야지 이 수익률이 나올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쵸? 근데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이만 원짜리를 팔아버리면 이 매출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는 정도 수준의 매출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씨피씨 구간과 이 전자상거래 전환율은 사실은 크게 변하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팔고 있는 제품 자체를 너무 저렴한 제품 자체를 광고를 실어서 팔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 투입 대비 산출의 어, 함정에 부닥치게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제품 객단가를 높이기 위해서 뭐 기획 구성을 짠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판매 단위를 어, 늘린다든지 이제 이런 방법을 채택을 해야 되는 거고, 끝내는 이 제품의 가격을 올리기 힘든 제품이다 라고 하면은 그게 광고랑 잘 맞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겠죠. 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광고 운영을 하시면서 성과가 잘 안 나온 경우에 이게 광고 매체의 효율 때문인지 아니면 정말 우리 제품 때문인지 이 상관관계를 조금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했고요. 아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